할렐루야! 오늘은 어둠 속의 빛 두 증인이라는 제목으로 스가랴서 사 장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삼 주간 스가랴서 일 장부터 삼 장을 함께 공부했습니다. 처음 세 장에서 스가랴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관한 이상들을 집중적으로 제시하였습니다. 그 내용들을 그림을 통해서 함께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교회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의 휴거와 더불어서 교회 시대는 마무리될 것이고 이 세상은 칠 년 환란의 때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말씀에도 불구하고 말세에 다수의 이스라엘 민족은 그들의 조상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바벨론을 택할 것이고 이 세상과 함께 칠 년 환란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칠 년 환란의 시기는 스가랴서 일 장에서 네 뿔의 이상과도 연결하여 이해할 수 있는데 후기 로마 제국인 적그리스도 왕국이 바로 네 번째 뿔과 연결되는 것을 다니엘서 이 장과 연관지어서 지난 시간에 함께 공부했습니다. 그렇게 칠 년 환란을 거치면서 이스라엘 민족은 회개에 이르게 될 것이고 그들의 회개에 응답하여 신실하신 예수님께서 재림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재림 예수님께서는 스가랴서 일 장의 목수와 같이 이방 제국의 뿔을 잘라버리시고 오랫동안 고대하던 그 천년 왕국을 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의를 상징하는 깨끗한 옷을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에게 선물로 주시리라 하는 약속이 지난 시간의 내용이었습니다. 천년왕국의 수도는 예루살렘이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환란의 화마로부터 재건하실 것에 대한 약속은 스가랴서 일 장 이 장에 등장하는 측량줄을 든 한 사람의 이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스가랴서 전반부는 예루살렘의 궁극적인 회복에 대한 약속이 주를 이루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가랴서 사 장을 공부할 것입니다. 오늘 내용에서는 예루살렘이 천년왕국의 때에 궁극적인 재건에 이르기 전 이 세상에 닥칠 어두운 심판의 때에 관한 모습이 하나씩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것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사람 손으로 밝히지 않은 등잔대, 스가랴서 사 장 일 절 합독하겠습니다. 나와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웠는데 나는 마치 잠에서 깨어난 사람 같았노라. 그가 내게 이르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매 내가 이르되 내가 보니 보소서 전부 금으로 된 등잔대가 있는데 그것의 꼭대기에 잔이 하나 있고 그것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일곱 등잔과 연결된 일곱 관이 그것의 꼭대기에 있나이다. 또 그것의 옆에 두 올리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잔의 오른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그것의 왼쪽에 있나이다 하니라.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다양한 이상을 본 스가랴는 잠에 들었다가 깨어난 듯 다음 이상을 보게 됩니다. 그 이상에서 두 올리브나무와 거기에 연결된 금등잔대를 보게 됩니다. 금등잔대에 대한 묘사를 보면 마치 성전의 메노라와 같은 모습으로 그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등잔대에는 일곱 개의 등잔이 달려있는데 그 꼭대기에는 나무로부터 기름을 공급받는 관이 연결된 잔이 있어서 올리브나무로부터 계속하여 기름을 공급받고 있는 그러한 형태로 묘사되어지고 있습니다. 스가랴서 사 장 사 절 합독하겠습니다. 나와 말하던 천사에게 내가 이같이 대답하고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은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때에 나와 말하던 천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이것들이 무엇인지 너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 그때에 그가 내게 응답하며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내 영으로 되느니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하나님께서는 두 올리브나무와 금 등잔대가 무엇이냐 하는 스가랴의 질문에 그것들을 스룹바벨의 사역과 연관시키십니다. 스룹바벨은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더불어 바벨론 포로 생활로부터 돌아온 첫 번째 귀환 그룹의 리더였습니다. 그들은 성전 재건 프로젝트를 이끌었지만 그것은 엄청난 자원과 인력이 요구되는 사역이었고 외부의 방해도 엄청났습니다. 폐허가 된 옛 땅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민족들은 생존을 위해 매일을 전투적으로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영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어두운 현실 속에 서 있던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끌도록 하나님께서는 스룹바벨을 세우셨습니다. 스룹바벨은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스라엘 민족이 소망의 빛 가운데에서 건설에 매진할 수 있게끔 이끌었습니다. 기름은 성령님을 표현하는 대표적인 상징입니다. 기름이 계속하여 공급되고 그 등잔대가 어두움을 밝히는 이 이상은 일 차적으로는 성전의 재건이 성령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질 것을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상이 그보다 훨씬 더 크고 먼 미래와 연관되어 있음을 오늘 남은 시간을 통해 공부할 것입니다. 산아, 평지가 되라. 스가랴서 사 장 칠 절 합독하겠습니다. 오 큰 산아, 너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너가 평야가 되리라. 그가 그것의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큰 외침으로 부르짖기를 은혜, 은혜가 그 돌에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느니라.
산이 평지가 되는 것은 두 가지 측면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당시 성전 재건 사역에 방해가 되는 것들이 제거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평탄하게 성전 재건이 완성될 것이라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이상 속에서 스룹바벨은 성전 건물 최상층부에 머릿돌을 내놓음으로써 그가 성전의 최종 완성을 이룰 것을 이상은 드러내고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다양한 건축용 돌들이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면 모퉁이에 놓인 돌을 모퉁이 돌이라 부르고 이렇게 아치의 가장 위에 놓여진 돌을 keystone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가장 위에 얹어지는 이 돌을 머릿돌이라 부르는 것입니다. 스가랴가 성전 재건을 완수할 것을 상징적으로 건물의 가장 위에 놓여지는 이 머릿돌을 내놓는 것으로 성경은 표현하였습니다. 방해거리와 같은 산이 평지가 되는 이러한 이미지는 예수님의 초림을 준비하던 세례 요한의 사역에도 유사하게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산을 단순한 방해거리 이상의 의미로 종종 사용합니다. 산은 정권, 그 중에서도 이방 정권을 의미할 때에 즐겨 사용됩니다. 높은 산이 가루가 되어 평지를 이루는 이미지를 활용하여 마지막 때에 이방 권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방 권세야 무너져라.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사 절 합독하겠습니다. 너 벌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보라, 내가 너를 타작기구로 삼으리니 너가 산들을 쳐서 작게 부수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리라. 예레미야 오십일 장 이십 절. 너는 나의 싸우는 도끼요 전쟁 무기니 내가 너를 써서 민족들을 산산조각 내고 너를 써서 왕국들을 멸하리라. 주가 말하노라. 오 온 땅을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내가 내 손을 너의 위로 내밀어 너를 바위들로부터 굴러내리게 하고 너를 불탄 산이 되게 하리니. 이 구절들에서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을 억압하는 이방 권세들이 산으로 표현되고 있고 하나님께서 그 산들을 산산조각 내시고 겨와 같이 흩으실 날이 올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 날이 궁극적으로 마지막 때 칠 년 환란의 끝을 말하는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스룹바벨 앞에 세워진 큰 산 역시 같은 맥락에서 종말론적 이미지를 함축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룹바벨 앞에서 무너져 내릴 높은 산은 마치 다니엘서 이 장에서 사람 손으로 뜨지 않은 돌에 의해 무너져 내릴 이방 권세와 비슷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두 이상 모두 칠 년 환란의 때에 전 세계를 제패하다가 예수님의 재림으로 무너져 내릴 이방 권세, 즉 적 그리스도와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사 장의 높은 산, 그리고 스룹바벨은 다니엘서 이 장의 이방 신상, 그리고 예수님과 유사한 이미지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스가랴서 사 장에서 이방 권세는 높은 산으로 표현이 되었고 다니엘서에서는 이방 신상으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때에 사람 손으로 밝히지 않을 등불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인도를 받을 것이 스가랴서 사 장에 기록되어져 있고, 또한 높은 산이 무너지는 것도 사람의 개입 없이 무너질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에서도 마지막 때에 이방 권세가 사람의 손으로 뜨지 않은 돌에 의해서 파괴될 것이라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때 사람의 손으로 뜨지 않는 돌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임을 요한계시록과 스가랴서를 공부하며 살펴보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높은 산은 겨와 같이 가루가 되어 날려지게 될 것이고 이방 신상도 돌에 의해 깨부수어져서 날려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명확하게 예언한 다니엘서 이 장과 오늘 공부하는 스가랴서 사 장의 이미지가 매우 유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작은 성전으로 먼 미래를 예언하시는 하나님, 스가랴서 사 장 팔 절 합독하겠습니다. 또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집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것을 끝마칠 것이요 만군의 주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가 알리라. 누가 작은 일들에 나를 멸시하였느냐? 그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과 그 일곱 눈이 함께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니 그 일곱 눈은 온 땅을 두루 이리저리 달리는 주의 눈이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주신 성전 재건의 약속은 실제 성전이 재건됨으로 성취되었습니다. 솔로몬 성전에 비교해 스룹바벨 성전은 초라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장에 재건된 스룹바벨 성전을 넘어서는 더 영광스러운 천년왕국의 도시와 성전의 회복을 그리고 계심을 우리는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완성의 수 칠. 이상 속 스룹바벨은 은혜의 돌 그리고 일곱 눈과 함께 서 있습니다. 돌과 일곱 눈은 모두 메시아적 상징임을 지난 시간에 자세하게 공부하였습니다. 한편 스가랴서 사 장에서 숫자 칠이 두드러지게 등장합니다. 일곱 등잔, 일곱 관, 일곱 눈 등 숫자 칠이 계속하여 반복되고 있습니다. 숫자 칠이 완전, 완성을 뜻한다는 점에서 사 장의 이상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의 완성을 염두에 두고 전개되어지는 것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림줄은 줄 끝에 금속으로 된 무게추를 달아놓고 건물이 수직으로 곧게 세워졌는지를 확인하는 용도로 활용됩니다. 일 장과 이 장에서 사용되었던 측량줄과 마찬가지로 건축을 위한 기본적인 도구입니다. 스가랴서 일 장 이 장에서 측량줄이 천년왕국의 수도가 될 예루살렘의 재건 공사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도구였는데 스룹바벨이 들고 있는 다림줄 역시 같은 미래의 재건 프로젝트를 지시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두 사람, 스가랴서 사 장 십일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응답하여 그에게 이르되 그 등잔대의 오른쪽과 왼쪽에 있는 이 두 올리브나무는 무엇이니이까 하고 또 내가 다시 응답하여 그에게 이르되 두 금관을 통해 자기들 밖으로 금기름을 비우는 이 두 올리브나무 가지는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이것들이 무엇인지 너가 알지 못하느냐 하매 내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에 그가 이르되 이들은 기름 부음 받은 두 사람들로 온 땅의 주 곁에 서는 자들이니라 하더라. 스가랴는 두 올리브나무 이상으로 다시금 화제를 전환합니다. 스가랴가 두 올리브나무와 그 가지의 뜻을 묻자 온 땅의 주 곁에 선 이들로서 기름 부음 받은 두 사람이다 라는 대답을 얻습니다. 이들은 일차적으로는 스룹바벨 총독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종말론적인 상징으로 스가랴서가 가득 차 있는 것을 우리가 이미 공부하고 있는데 이 두 올리브나무를 요한계시록의 십일 장 두 올리브나무와 연결지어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삼 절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능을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 동안 대언하리라. 이들은 땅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두 올리브나무요 두 등잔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 그들의 원수들을 삼킬 것이요 또 어떤 사람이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가 반드시 이런 식으로 죽임을 당하리라. 이들이 언제든지 자기들이 원하는 때에 모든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그들이 자기들의 증언을 마칠 때에 바닥 없는 구덩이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을 대적하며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이리니 사흘 반이 지난 뒤에 하나님으로부터 온 생명의 영께서 그들 속에 들어가심으로 그들이 자기 발로 일어서니 그들을 보던 자들에게 큰 두려움이 임하더라. 그들이 하늘로부터 자기들에게 이리로 올라오라 하고 말씀하시는 큰 음성을 듣고 구름 속에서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이 그들을 바라보더라.
하나님께서는 칠 년 환란 기간 중 삼 년 반의 기간 동안 두 증인을 보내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대언하도록 하실 것입니다. 그들의 활동 시기는 후 삼 년 반으로 생각되어지는데 그들은 놀라운 이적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증거할 것입니다. 이 두 증인이 바로 두 올리브나무요 두 등잔대로 묘사되며 스가랴서 사 장의 이미지가 그대로 반복됨을 알 수 있습니다. 두 증인은 적그리스도에 의하여 죽임을 당하지만 땅에 거하는 자들이 보는 앞에서 부활하여 하늘로 휴거되어 올라감으로써 그들에게 맡겨진 사역을 완수할 것입니다. 스가랴서 사 장 그리고 계시록 십일 장에 등장하는 이 이상은 공통적으로 올리브나무 그리고 그 가지, 등잔대 각각을 명확하게 구분하는 데 초점을 두기보다는 전체적인 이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두 사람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사람의 힘과 능이 아닌 성령의 능력을 받아 어두운 때에 빛의 역할을 감당할 두 사람의 등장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가랴서는 바벨론에 끌려갔던 자들 중 고레스 칙령으로 일 차 귀환한 자들이 돌아와서 성전 재건 작업을 진행하던 당시인 기원전 오백이십 년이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두 올리브나무는 그때 당시의 어두운 상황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었던 두 지도자 스룹바벨 총독과 여호수아 대제사장을 상징함과 동시에 계시록 십일 장과 연결이 되어서 적그리스도 왕국의 어두운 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로 밝히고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도록 보냄받은 두 사람의 등장을 궁극적으로 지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일 장의 두 사람의 정체와 관련하여 여러 견해가 존재합니다. 그들의 초자연적인 능력에 근거하여 엘리야와 모세라고 보는 견해가 있고, 두 번째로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휴거된 이들이 인간에게 정해진 죽음을 경험하도록 보냄받게 될 것이라는 근거하에 엘리야와 에녹이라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가랴서 사 장과 계시록 십일 장의 두 올리브나무 이상을 연결시켜서 엘리야와 스룹바벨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인간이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해두신 일반적인 원칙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 공생애 당시 예수님께서 부활시켰던 이들처럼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죽은 이들도 있고 엘리야와 에녹처럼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이들도 있습니다. 또한 많은 교회 성도들도 죽음을 맛보지 않고 변화되어 휴거될 것입니다. 그러한 다양한 예외가 존재하는 것을 미루어 볼 때 죽음 여부는 두 증인을 추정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요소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스가랴서 사 장은 유달리 예언의 이중적 성격이 두드러집니다. 이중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스가랴서의 예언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것으로 오늘 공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스룹바벨이 다림줄을 들고 있는 모습은 일 차적으로 그를 통한 성전 재건 완수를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습은 궁극적으로 천년왕국의 성전 재건을 위해 스룹바벨과 같은 이가 세워질 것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스룹바벨 앞에서 큰 산이 평지가 되는 것은 일 차적으로 스룹바벨의 성전 재건 사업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평탄하게 이루어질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칠 년 환란 끝에 큰 산과 같은 적그리스도의 권세가 예수님 앞에서 붕괴될 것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스룹바벨은 은혜의 돌 그리고 일곱 눈과 연관 지어지고 있는데 그것과 관련하여서 일 차적으로 이것은 스룹바벨의 힘의 원천이 성령님임을 나타내지만 궁극적으로 스룹바벨을 통해 메시아를 지시하기 위한 표현들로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올리브나무는 일 차적으로 암울한 시대 상황에서 민족들을 이끌고 빛의 역할을 감당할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의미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칠 년 환란 중 보냄받을 두 증인을 지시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공부한 내용을 결론 짓겠습니다. 스가랴서 일 장부터 삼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종말론적 소망을 북돋아 주시는 내용이 주를 이룹니다. 하지만 사 장부터는 그러한 희망찬 미래에 도달하기 전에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이 겪게 될 어려움의 내용들이 다루어지기 시작합니다. 다음 주에 다루게 될 오 장에서는 그러한 내용이 더욱 두드러질 것입니다. 세상은 나날이 어두워져 갑니다. 암흑 같은 세상 속에서도 요나의 경고에 회개한 니느웨와 같이 파멸로 달려가던 흐름을 온 민족이 회개로 돌이킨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민족적 회개 운동은 예외적이고 일시적인 것입니다. 왕에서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회개했던 니느웨도 결국은 백오십여 년이 지나서 멸망당했습니다. 세상이 멸망의 길로 치닫는 것은 가장 자연스러운 일이며 그 자체는 사람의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기름 부으셔서 보내신 두 증인도 세상의 흐름을 바꿔 새롭게 하는 것이 그들의 역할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은 심판을 향해 갈지라도 마지막 남은 한 사람을 향해 진리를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될수록 세상은 더욱 어두워져 가고 망해갈 것입니다. 그렇게 명백하게 망해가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교회 성도는 사회운동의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구국운동은 국민으로서의 명분은 있을지 몰라도 교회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성도의 역할은 오직 빛 되신 예수님을 말씀을 통해 더 알고 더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전파는 마지막 한 영혼의 구령을 목적으로 삼는 것이지 파멸일변도의 세상을 회복시키기 위한 것이 될 수 없습니다. 혼란한 세상에서 길 잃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 되신 말씀뿐입니다. 한 주간도 스가랴서를 반복하여 읽어가시면서 하나님의 뜻과 진리를 깨닫고 순종으로 열매 맺어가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